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액괴를 만지면서 어, 들어오시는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괜찮습니다. 어, 제가 만들 슬라임은 네 가지예요. 그럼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고싱. 어, 이 슬라임은 약간 딱딱하면서도 좋은 느낌. 제가 슬라임을 많이, 요 액괴를 많이 만지거든요. 제가 실시간으로 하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실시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요 액괴는 방귀를 참 많이 뀌네요. 안녕하세요. 다른 제가 제가 방금 유튜브 실시간을 보고 왔거든요. 어, 거기에는 사람들도 많고, 음, 그런데, 어, 제, 제 실시간에는 사람이 없네요. 닉네임을 보고 그런가? 아, 저는 실제 유튜브 닉네임이 나예요. 초점이 좀 괜찮았는데. 첫 번째로 들어오시면 완전 행정겁니다. 나가지 마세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제가 실시간을 이렇게 키는 건지는 몰-, 몰랐는데 계정을 만들고 다시 만들거든요. 네, 원래 닉네임이 윤윤나였어요. 윤윤나. 어, 지금은 부모님 계정으로 했는데 부모님이 유튜브 계정을 안 하셔서 제가 사용을 했는데 어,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이야기로 넘어갔죠? 진짜 사람들 진짜 사람 없다. 아니 이렇게 없을 줄은요? 솔직히 막 열 명? 다섯 명 정도는 들어와야지 원래 정상인 슬-, 실시간 스트리밍 아닙니까? 그 유튜브 그 유튜브에서 하는 실시간 스트리밍 있잖아요. 그거는 되더라고요. 그거는 어, 이십사 시간 있어야지 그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십사 시간을 기다릴 수가 없어서 어, 이십사 시간에 기다릴 수가 없. 음, 많이 많이 주세요. 이거 제가 유튜브로 안 찍고 그냥 영상만 올라갔어요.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음 그리고 요 아이였나? 요 아이였나? 어쨌든 요 아이랑 요 아이 아니 요 아이랑 제가 그 윤윤나 채널로 그 윤윤나 채널 그 무편집 영상을 올렸어요. 되게 포동포동해요, 이 아이는.
너무 사람이 없어. 제가 얼굴 공개는 안 하려고요. 혼잣말이에요. 혼잣말 싫으신가요? 이것도 혼잣말이에요. 와, 진짜 실시간 스트리밍 사람 없다. 와, 댓글 좀 많이 써주세요. 아니면 지금 이 시간에 사람이 없는 건가? 어? 펭귄돌 안녕하세요. 봄꽃님 안녕하세요. 네, 펭귄님이 일빠예요. 아, 반모요? 어, 반모는 안 받고 있어요. 어, 아, 반모 가능해요. 반모 가능합니다. 어, 나는 열두 살 여야. 동생이지만 반모하자. 아, 구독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봄꽃님은 방탄소년단을 좋아하시나요? 아니, 아, 제가 존댓말에 너무 익숙해서 죄송합니다. 제, 미안해. 오늘 실시간 처음이어가지고, 음, 떨릴 줄 알았지만, 어, 사람들이 너무나도 착하고, 그래서 안 떨리네요.
다른 슬라임 만들까요? 음, 그러면 어, 슬라임 만들도록 할게요. 혹시 봄꽃이 지금 집이지? 음, 이 아이는 음, 파운, 그 화장품 시리즈 파운데이션 슬라임. <laughs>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루하지 봄꽃아. 미안. 내가 그렇게 막 유명하고 그러지 않아가지고 미안해. 네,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화장품 시리즈니까 어, 파운데이션을 한번 넣어볼게요. 제 파운데이션은 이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음, 에뛰드 하우스의 파운데이션이고요. 이 아이는 쌤, 아니, 샌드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꼭 써보세요. 진짜 좋아요. 자연스럽고 자기 피부색이랑도 자연스럽게 맞는 것 같아요. 제 피부색이 까맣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발랐더니 그렇게 하얗지도 않고 그렇게 검었지도 않더라고요. 한번 여기다가 두 번을 짰는데 어, 한번 냄새는 좋아요. 한번 제가 만져볼게요. 사람이 너무 없어요. 이거 유튜브에 올라왔는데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데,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음, 왜 실시간에 켰겠어. 사람도 없는데. 아까 봄꽃이랑 펭귄돌? 응, 펭귄돌만, 돌님만 들어오고 아무도 안 들어오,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 유튜브를 올리지? 어, 처음 하는 건 아니고 친구랑 같이 해봤는데 바니바니바라고, 어, 바니바니바라고 있는데 걔, 그, 내 친구야. 음, 혹시 걔 아, 알면은, 어, 댓글에다가, 어, 내 닉네임이 윤서라고 할게. 어, 윤서 아냐고 물어봐. 그럼 댓글로 만약에 응, 나 윤서 알아? 라고 말할 거야. 닉네임이 난 윤서야. 아, 사람 없어. 너무 없어.